문재인 정권 오 년은 한국전쟁 후에 근 반세기에 걸쳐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경제 및 안보 강국을 무너뜨리는 기간이었다. 그 기간은 아직 주적일 수밖에 없는 북한을 이롭게 하는 결과를 빚어왔다. 이와 같은 결과에 대해 오직하면 문재인 정권은 북한의 공작에 의해 선거가 조작되고 그 정권의 수장인 문재인은 북한이 심어놓은 간첩이라는 루머까지 신빙성 있게 전파되는 실정이었을까? 이와 같은 루머가 설득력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문재인 정권의 정책들이 북한 친화적으로 진행됐기 때문이다. 북한 친화적 정책 가운데 구체적으로 드러난 한 예를 보여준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자 드러난 서해에서 발생한 해양 공무원 자진 월북 조작 사건과 귀순 어부의 강제 북송에 따른 조작 사건이다. 그러나 또 다른 문재인 체제의 정권이 탄생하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완전히 무너지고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주의 체제로 종국에는 북한에 예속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팽배하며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보수 우파의 승리를 안겨준 것이다. 그 승리는 윤석열 정권으로 하여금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한민국에 문재인 정권이 심은 이적의 뿌리를 뽑아달라는 주문이 담긴 것이기도 하다. 문재인 정권은 집권 오 년 동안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의 대한민국의 발전과 번영을 위한 정책보다는 자신들과 이념을 같이 할 수 있는 패거리를 만드는 데 주력하면서 자신의 정권은 바로 촛불 정권이라며 촛불에 둘러싸인 집단들만 옹호하면서 한 국가를 반토막 내는 데 주력했다. 그 결과 한국 내에는 좌파 성향의 단체가 양산이 되며 적의 수괴인 김정은까지 찬양하는 집단이 공공연히 가두 활동을 벌이는가 하면은 심지어 국가의 지원까지 받아내면서 날개를 편 것이다. 특히 문재인 정권은 좌파 성향의 노조 우대 정책을 펴면서 노조의 배를 불리는 대신 노조로 하여금 한국 경제 발전에 기여한 대기업들을 박살내도록 하며 마치 북한의 반기업 정책까지 구사하려 한 것이다. 또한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아대는 마당에서도 한국의 국방력을 보란듯이 약화시키며 북한의 저자세를 취해온 것이다. 그래서 더 이상의 문재인 정권식의 정책이 지속되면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의 대한민국이 패망의 길로 접어들 것이라는 염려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나 단순한 정권 교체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다. 그것은 아직도 현존하는 이적의 뿌리들이 남아있다는 데 심각성이 있는 것이다. 그동안 활개를 쳐오던 친북적 좌파 집단들은 일단 칩거하고 있지만은 윤석열 정권의 틈새만 보이면 언제 반윤석열 촛불을 들지도 모른다. 이런 여건 속에서 윤석열 정권 출범 서두에 민주노총 소속 금속노조의 백이십여 배부른 노조원들이 거제 대우조선의 조업을 방해하기 위해 불법 시위를 벌인 것은 윤석열 정권에 대한 예고편일 수도 있다. 작업 중단 사태를 가져오면서 선박 수출에 차질을 빚으며 이를 보다 못한 거제 시민 삼천여 명이 노조의 행태를 비난하는 시위를 벌인 것을 보면은 과연 노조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이다. 윤석열 정권은 정권의 틈새를 노리며 언제 촛불을 들지 모르는 좌파 시민단체와 귀족 노조들에 둘러싸여 있다. 특히 정치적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대 좌파 집단 더불어민주당의 국회를 좌지우지하며 벌써부터 윤석열 정권의 인기 하락을 눈여겨보며 정권 탈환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이다. 윤석열 정권이 이와 같은 현실을 과감히 뚫고 나갈 수 있는 힘과 전략을 조기에 펴지 않으면 식물 정권으로 조기 몰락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이다.